안녕하세요. 요즘 조회수에 비해 구독자 수가 안 느는 것 같습니다. 제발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구독 좀 해주십시오. 네. 그리고 이번 코드 이름을 Merry Xmas라고 쳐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욕설과 급발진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스컬스컬.
아, 제발, 오. 아, 제발 이기고 싶은데. 와, 잠만, 퀀텀 아레나. 와, 퀀텀 아레나 역시 사기. 사기 키트 중 사기 키트. 와, 잠깐만, 잠깐만. 오. 오, 씨. 오, 깜짝이야. 라떼는 줄. 파워 쓰고. 왜 어떻게 쓴 거지? 오호, 무한대시. 야, 사기인데? 바로 그냥 돌진. 너 이리 와, 이리 와. 오, 나이스. 야, 이래서 보이는 세시 좋다니까. 이래서 날 보고 할 수 있잖아. 개꿀인데. 한 번 더. 이런 식으로 하면, 얼마나 적당히 해주고 공격해가지고. 지금 얼마나 더 좋아. 오, 뭐야. 깜짝이야. 와! 와, 오지마. 하지마. 왜? 와, 진짜 방금 뭐냐? 방금 뭐냐, 방금? 왜 옷가지 이거, 방금 건.
지가 못해놓고 왜 이 지랄이야?
아, 제발. 와, 무섭다. 와, 깜짝이야. 오지마, 오지마. 나이스. 내가 오히려 라떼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아니, 님들아, 누가 와. 좀 당해봐, 와. 길 당하는 것 좀 해봐, 나한테 왜. 아, 플래시 카운터는 진짜 삭제를 해야 돼, 삭제. 손도시도 그렇고. 와, 퀀텀에 일어났었어, 누구.
왜 나만 못 쓰게 했는데 영상도 안 나오게.
잠깐만. 좆됐는데. 나이스.
아니, 얘네 아까부터 계속 퀀텀 쓰는데?
퀀텀이 아니고 퀀템 하나 이 빡대가리야!
아, 제발. 야, 이거 뭐 무한 퀀텀 아레나냐? 이거 뭐? 할 말이 없는데?
이미 자기 킬도 못해놓고서 남 탓을 하는 우레스위치의 모습.
지금! 아, 왜 뭔? 아, 제발. 아, 진짜. 아, 진짜. 나도 좀 쓰자. 왜 나한테만 안 주는데, 왜.
진짜 미친년인가 이 새끼야.
너 그게 쓰라. 너무 깐나, 이거. 얘 진짜 계속 쓴다니까, 어떡해. 아니, 뭐야. 얼마나 충전을 할게. 지금 이 난장판이야, 그냥.
아니 지가 킬도 하나 안 쓰면서 왜 지랄을 하는데?
와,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. 아, 그만 써라, 제발. 여기 너만의 공간이냐? 나 좀 쓰자, 제발. 나 영상 그거 보고 해야 된단 말이야. 아! 제발. 아, 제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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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뭔. 나이스! <laughs>
할 말이 없네.